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남성분들의 구매욕을 아주 살살 긁어줄 수 있는 너무나도 이쁜 쿠페형 세단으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일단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최고로 좋아하시는 휘발유 세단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자체는요, 저 이지훈 팀장이 예전에 같은 모델로 이제 자가로 운영했던 적이 있는 모델인데요. 진짜 좋은 기억밖에 없는, 장고장 없던 기억밖에 없는 완성도까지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궁금하실 텐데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중고차 공식 명칭 폭스바겐 뉴 CC 2.0 TSI 휘발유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실버 색상입니다. 뭐 흰색이나 검정색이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뭐 나이가 좀 지긋하신 사장님들에게는 이런 실버 색상이 날티도 안 나고 이제 좀 더 깔끔한 이미지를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물씬 드는 아주 깔끔한 실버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오늘 차량은 전륜구동입니다. 뭐 수입 세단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뭐 후륜구동 아니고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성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간단한 제원 2016년이라는 아주 좋은 연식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다소 아쉽게도 저쪽 뒤 휀다에 판금 하나 들어가 있어서 외판 판금인데 유사고 차량이라고 아쉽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단 키로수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55,000km밖에 뛰지 않은 아주 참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겠고, 누나 누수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 오늘의 차량, 성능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적인 부분 자체가 5만 킬로의 뉴CC 차량들이 1550에서 1600 정도 올라와 있는데, 그것들은 다 14년식, 15년식입니다. 근데 해당 차량은 16년식에 55,000km짜리가 1,300만 원이라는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요. 위쪽 번호로 궁금하신 사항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 이지훈 팀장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아주 깔끔한 외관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쿠페형 세단답게 뭔가 차고가 좀 더 낮아 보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앞쪽, 뒤쪽 할 거 없이 날렵한 디자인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뭔가 속도감까지 느껴지는 해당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냥 CC 아니고 뉴 CC로 페이스리프트가 13년도에 이루어지면서 신식의 디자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앞에 데이라이트와 함께 일자로 쫙 이쁘게 뻗은 그릴도 함께 바뀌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폭스바겐 마크 자체도 그렇게 뭐 안 이쁜 건 아니에요. 엄청나게 이쁜 가성비 좋은 마크 잘 달려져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일단 그리고 한 가지의 장점이 이 차량이 전자식 서스펜션이 달려져 있습니다. 이거를 뭐 딱딱하게 물렁물렁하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실내에 달려져 있는데 운행하실 때 그거를 조절해 가면서 사용하시면 진짜 엄청나게 벤츠급의 승차감과 아우디급의 아주 좋은 속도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해당 차량 너무나도 가성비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자체는 앞쪽은 70% 정도 남아있는 짱짱한 트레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18인치의 휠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트렁크 공간 너무나도 넓습니다. E클래스급의 아주 널찍한 트렁크 공간 한번 같이 보고 계신데 옆쪽에 뭐 턱쟁이 진 거 전혀 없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도 너무나도 뛰어날 것 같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후방 관리 상태도 한번 같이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후방부를 보실 수 있는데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뒤쪽 C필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날렵하게 뻗어 있기 때문에 속도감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일 램프 자체도 면발광의 LED 라이트 너무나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 하나 깨지는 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대로등 같이 보고 계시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가 이쪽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벤츠 차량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밖으로 나와 있는 후방 카메라는 뭐 비 오거나 진 창문 튀기면은 이제 맨날 닦아줘야 되고 막 이러는데, 요거는 후진을 넣었을 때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뭐 365일 비가 오든 뭐가 오든 아주 깔끔한 후방 카메라 화질을 즐기실 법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실내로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 실내에서 담배를 안 피웠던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한 향기를 내뿜고 있는 오늘의 차량, 사용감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CC 자체는 이렇게 키가 두 벌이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이게 스마트 키인지 스마트 키가 아닌지 모르겠어요. 누르고 여기 있으면 바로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짱짱한 성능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가 달려져 있습니다. 근데 썬루프가 아니고 그냥 루프, 뭐? 루프, 글라스 루프, 이렇게 위아래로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담배 피우시는 분들한테만 좋을 법한 그런 이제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페형 세단답게 도어 트림 쪽에 뼈다귀가 없는 frameless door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차감까지 충분히 잡을 만한 그런 차량이, 이 대시보드 쪽 한번 보시면 대시보드가 요게 송아지 가죽이라고 합니다. 아주 쫀쫀한 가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죽 상태도 해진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안쪽으로 아날로그 시계 라인과 함께 크롬 몰딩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세련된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겸비를 하고 있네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작동 상태 좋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터치식이기 때문에 작동하기도 너무나도 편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렸을 때 깔끔한 후방 카메라 화질과 함께 주차라인 표시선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요. 밑으로는 3단계 열선 시트 부착이 되어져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기능까지 함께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전자식 서스펜션의 조절 버튼인데요. 이렇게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로 논아가면서 주행을 즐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차량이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함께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운전석 옵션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이 핸들 쪽에 달려있는 트립 컨트롤러와 크루즈 컨트롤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계기판 관리 상태 한번 보셨을 때 55,000km라는 실주행거리 확인이 가능하시고, 지금 타이어 공기압 없다고 런 플랫 떠져 있는데 저거는 저희가 아주 짱짱하게 공기압 넣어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성비 아주 좋고 완성도 높은 쿠페형 세단 뉴 CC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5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1,300만 원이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는 겁니다. 뭐 엔카라든지 뭐 보배드림 뭐 다 찾아보셔도 해당 차량 같은 가성비는 찾아보실 수 없으시니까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의 차량의 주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격 좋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